썸네일 보셨죠? 그 현장으로 가시죠. 윤, 윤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야 뭐 샀어?
팽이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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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부부인데 지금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잘 몰라가지고. 어,
아, 오늘 오늘 뭐 하실 건데?
그 팽이버섯 볶는 거요.
뭐 할 거야?
볶는 거? 볶아 먹을 거?
네.
무슨 볶아 먹으려면 팽이보다 이거 느타리가 더.
아, 느타리.
네, 느타리.
요리를 라면밖에 몰라가지고 깜빡 속았어요.
처음에는 그래. 깜빡 속기는 뭘 속아요.
예.
지금 사람들 다 그런 거지.
<laughs> 추천할 만한 오늘 싱싱한 채소 있어요?
남자한테 좋은 거.
네.
<laughs> 남자한테 좋은 거.
스태미나에 강한 거는 뭐 있어요? 아, 아니요.
뭐든지 사가지고 못하면은 레시피 들어가 봐요, 인터넷. 요리하는 거.
아, 백종원 그 레시피 같이요?
아, 아, 그렇지.
집에 고추장이랑 그런 거 하나도 없어서 또 그것도 사야 돼요.
아, 마트 가서 그런 거.
지금 있는 거는 침대밖에 없어요. <laughs> 얼마예요, 이모?
버섯까지 사천 원.
응, 알겠어요.
거기 그...
요리하다가 또 부족한 거 있으면 계속 올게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윤차! 나 소세지랑 계란이랑 이런 거 해달라니까.
어, 오이 실하다. 이거 하나 더 이거 해줄게.
어, 하나 해, 하나.
호박전 좋아해가지고 호박전 해주려고.
아, 전을 동그랗게 전?
네, 이것도 하나 주세요.
어, 하고 나도 한 번씩 다른데.
냉장고 관리했어?
냉장고 관리.
어, 자기가 좀 하지?
<laughs> 내가 그거 어떻게 해. 자꾸 맨날 나한테 뭐 하는 거 하고.
아, 잘 안 해요. <laughs> 저희.
같이 해야지. 요즘은 다 같이 하는 거야.
그니까요.
같이 해야 돼요.
그럼 같이 해야지, 지금은.
아.
지금은 똑같이 뭐든지 똑같이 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거 하얀 거고 이거는 이거니까
옥수수 쪄 먹을래? 네.
아.
좋아하는 걸로 언니가 선택.
음, 자기가 피부가 어두우니까 어두운 걸로 살까? 차로?
자기가 어두우니까 이걸 사야 될 것 같아.
그래. 이거는 막대기예요? 뭐예요?
막대기야. 말 안 들으면 한 대 맞는 거야.
너무 말을 안 들어요, 저희.
새 신랑들이 솔찬이 웃기는데 오늘 새 신랑들이 계속 오는데 그지?
그러니까. 아, 그래서 얼마예요?
새신랑들 오늘 많이 왔다 갔어요?
살기, 살기만 같이 살고 있는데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어, 말 잘 들어야 돼.
이럴 줄 알았으면, 예, 결혼 안 하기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말 안 들어? 어, 왜 이거 또 듣네, 그 소리를 또 듣네?
<laughs> 아, 진짜요?
왜 누구 오늘 왔다가 혼나고 갔어요?
자주 들으세요, 그런 얘기?
그래요. 반찬 어떤 거 줄까?
예.
요걸로 해.
아, 그,
몰래 하나 더 주셔도 돼요.
네.
서비스로.
기다려봐요.
그 요즘 너무 체력이 저질이라서 혹시 남자한테 좋아 <laughs> 남자한테 좋은 먹고 들어오는 건지 잘 먹지도 않아요?
먹고 들으면 하기 싫지.
<laughs> 그러니까 잘 먹지도 않아요.
<laughs>
왜?
딱 만 원이야.
어차피 가까이 사니까 앞으로.
아, 어디 길 건너 언동에 사세요?
네.
네.
혹시 이상한 여자 손 붙잡고 돌아다니거든 저한테 바로 정보 좀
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에이.
눈 감아주세요, 혹시 그래도.
주세요. <laughs> 절대 눈
아니야.
알겠죠?
감지 말고.
절대 못 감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가요.
감사합니다. 또 사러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윤차!
진짜 아까
아우, 진짜 왜 그러냐.
옥수수 어떤 걸로 줘?
뭘로 먹을 거야?
자기야, 너 여기 왜 있어?
왜? 뭐야, 여기 왜 왔어?
여기
아, 아 이모님!
<laughs>
아, 얘기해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사실은 저희가 이게 지금 두집살림 하면 알아볼까?
이건다 지금.
나는 지금 그래서 지금 찾아갔더니
네.
네, 맞아요.
지금 네, 아까는 몰랐는데 지금
처음에 몰랐어요?
나는 알았어 어디서.
아까 아니 처음에 왔는데
아, 진짜요?
아.
목소리가 듣고.
우리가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인데.
네.
아, 진짜.
제가 오늘 이거 찍어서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좀 맛있는 걸로 해서 좀 담아주세요.
이게 뭐, 뭐예요?
아, 유튜브인데 이제 알아보다 마늘종도 하나만 주세요.
아, 유튜브. 두 집 챙겨야 돼서. 두집살림 할 인물인가요?
인물은 인물이지.
아, 인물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오.
네. 여기 엄청 많아. 아, 저거 가져간 거야? 이거 넣어. 진짜 맛있어.
저도 저는 옥수수만.
R B I 노래.